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이 이끄시는 교회, 오늘은 당신은 한국 선교사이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은 다니엘 12장 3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민족의 애국지사, 한국의 개신교 최초의 순교자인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 모래사장에서 처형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을 치려는 나졸 박충관에게 성경을 전하고는 예수, 예수, 예수 하면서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최후의 순간까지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는 영국 사람이었으나 한국 민족에게는 최대의 애국지사였습니다. 그가 이 민족의 영적 죽음을 일깨웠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우리에게 더 큰 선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전도하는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복된 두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물질, 명예, 권세 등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곧 구원을 받은 것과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삶입니다. 복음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복된 자리에 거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삶의 목적을 예수님께 두어야 합니다. 찰스 스터드는 100여 년 전 영국 갑부의 아들이자 케임브리지 대학을 나온 수재입니다. 당시 최고의 인기 스포츠였던 크리켓의 대스타였습니다. 그야말로 부와 명예를 한 몸에 누리던 젊은이였습니다. 어느 날 그의 아버지가 무디로부터 전도받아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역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후 스터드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며 복음을 전하는 일이 가장 귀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껏 누려왔던 인기나 풍요함이 너무나 시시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선교사가 되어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3만 파운드의 유산을 상속받게 되었을 때 그는 그 엄청난 유산을 전부 무디 성경학교와 조지 뮬러의 고아원 그리고 허드슨 테일러의 선교단체에 헌금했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18년, 인도에서 6년 동안을 선교사로 사역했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사역하다가 부부가 다 중환병을 얻게 되고 영국으로 유향차 귀국했습니다. 영국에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스터드는 어떤 집회에 참석했다가 그곳에 붙어있던 포스터를 보았습니다. 식인종이 선교사를 기다립니다. 그는 15년이나 천식을 앓고 있었고 50세가 넘은 나이였으나 아프리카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만류하는 아내에게 그가 말했습니다. 내 몸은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진 상태요. 왜 내게 이제는 쉬고 싶다는 그런 유혹이 없었겠소? 그러나 그리스도를 위해 나는 잠시도 쉴 수가 없소. 그는 병든 아내를 영국에 남겨둔 채 아프리카 수단으로 떠났습니다. 그는 마가복음 8장 35절 말씀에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는 말씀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는 아프리카에서 무려 20년을 더 사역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WBC라는 유명한 선교단체가 만들어졌고 오늘날에는 1800명의 선교사들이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고 있습니다. 스터드라는 그의 이름은 오늘날 너무나도 유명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만약 스터드 선교사가 돈을 택하고 사명을 외면했더라면 그의 생애는 어떻게 기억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적 조건을 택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목적으로 삼은 자를 찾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크게 역사하셨던 이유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사도 바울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죽으셨던 예수님에게는 온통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에 대한 생각뿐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혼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부활하시고 나서도 예수님의 마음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처럼 영혼 구원이 그 삶의 목적이 된 자만이 예수님과 계속하여 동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 오직 영혼 구원의 마음을 가진 자를 주목하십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모두 버렸습니다. 나쁜 것만 아니라 좋은 것도 유익한 것도 버렸습니다. 출신, 학식, 신분 모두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예수님께 온전히 붙들려서 그분을 더 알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야 하는데 그 일에 혹시 방해가 될까 하여 다 버렸다고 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더 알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데 방해가 되는 사도 바울처럼 버릴 수 있는 하늘비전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